자, suzuki 지에스엑스 알 천 앞에서 함께합니다. 백민석 감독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먼저 본인 소개부터 해주시죠.
아, 저는 어, msp suzuki eni 팀 감독으로 케이에스비케이에 참, 참전하고 있고, 네, 뭐 저기, 네, 케이엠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케이엠지 슈퍼바이크 경기에 선수로도 참가합니다.
네. <laughs> 네. 어, 제가 듣기로요, 이 팀에서 에이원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좀 있다고, 네, 첫 참가하는 선수가 있다고요?
예, 예, 예. 네네, 두 명의 선수 다 어, 첫 참전이고요.
네. 네.
일반, 일반 도로에 그 굉장히 매니아적인 라이더 두 분을 좀 육성 겸 그 참가시키고 있습니다.
아, 네.
네.
뭔가 공도의 <laughs> 무법자 같은 두 분을 잡아온 것 같은데, 감독으로서 첫 참가하는 선수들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일단은 굉장히 그 열정에 대한 부분이 어, 뛰어나고 어, 잘 따라줘서 오늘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자, 시청자 여러분 느끼셨습니까? 인터뷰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점점 저쪽으로 가세요. 이만큼 오세요. <laughs> 자, 차량에 대한 소개를 좀 들어볼까요? 어, 먼저 리터급 레플리카로 굉장히 유연한 바이크, 어, 엔진 되게 좋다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 알 천입니다. suzuki 알 천알이라고 많이들 하는데요. 머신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어, 어, 저희 머신 같은 경우에는 suzuki 천 씨씨 슈퍼바이크 어, 차량이고요.
네. 네.
어, 일단은 뭐 타 기종, 타 브랜드들에서도 천 씨씨 슈퍼바이크가 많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, 엔진에 대한 부분이 퍼포먼스가 제일 뛰어난 부분으로 많이 그 이야기가 되고 있고 실제로 입증되고 있습니다.
어, 어, 그렇다면 오늘 성적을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건가요?
그럼요.
<laughs> 오늘 예상 성적이 있다면요.
오늘 뭐 개인적인 뭐 팀의 목표는 우승입니다만 뭐 좀 선수들이 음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좀 변수에 대한 부분이나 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그렇다면 오늘 참가하는 그 첫 출전이라는 선수 두 명 함께 만나볼까요?
예, 맞아요.
부르면 옵니까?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가운데로 오시고요. 함께 만나볼게요. 자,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저는 팔십오 번 suzuki msp suzuki eni 팔십오 번 선수입니다.
어, 오늘 첫 출전이라고 들었어요.
네.
기분이 어떠세요?
어, 떨리기도 하고 빨리 또 랩 타임도 줄여야 되고
네, 오늘 개인적인 좀 목표가 있다면요.
어, podium에 올라가는 것이
어, 포디움, 그럼 삼 위 안에 들어야겠다 이런 건가요? 음, 평소에 공도에서 제법 달린다라고 지금 감독님이 좀 전에 <laughs> 말씀하셨는데, 나 이 정도는 한다 뭐 이런 거 있나요?
어, 공도에서는 제일 빨랐어요. 네.
어, 우리 동네 가서 내 이름 대면 뭐 다 알고, 뭐 웬만한 동호회에 가서 음, 얘기하면 알고 뭐 이 정도.
네, 네, 네.
<laughs> 이제 조금 있으면 포디움에서 만날 것 같기도 한데, 자, 오늘 경기 임하는 각오 좀 들어볼게요.
어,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포디움에 올라가도록 성장 내보겠습니다.
저 질문이 있어요. 오늘 첫 출전이라니까.
네.
어, 결혼하셨나요?
아직 안 했습니다.
어, 여자친구.
있습니다.
만약 여자친구가 아, 오빠 경기 나가지 마 하면 난 나간다 안 나간다?
나갑니다.
<laughs> 오빠 경기 나가면 나 헤어질 거야.
<laughs>
나간다 안 나간다?
어, 네, 해야죠, 해야죠. <laughs>
<laughs> 이렇습니다. <laughs> 이게 모터스포츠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모터스포츠의 매력에 대해서 좀 얘기한다면요.
네. 어, 제가 원래는 자동차 스포츠를 했었는데, 원래 그 전에, 한 십 년 전에 바이크를 탔었는데, 그 매력을 못 빠져나와서 다시, 다시, 다시 입문했습니다.
네. 어, 어, 십 년 전에 뭐 타셨어요?
다시 돌아온. 어, 그때도 알천 탔습니다.
그때도 알천. 아, 그냥 끊임없이 알천.
네네.
최고는 알천이다.
스즈키가, 스즈키가 최고입니다.
<laughs> 그럼 알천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, 왜 차로 따지면 독일차하고 프랑스차 있잖아요.
<laughs>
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어, 뭐라 그럴까? 이걸 그대로 차가 다 갖고 가. 운전자의 능력을 그대로 갖고 가. 근데 프랑스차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, 운전자가 조금 실수해도 이걸 기기가 딱 먹어주는 느낌이거든. 알천이 살짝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알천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
네.
운전하기도 좋다고 그러고.
네.
오늘 포디움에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화이팅!
수고하세요.